안녕하세요. 조약사의 3분 건강비책 시간입니다. 오늘은 NT-proBNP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수치가 어떤 질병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떤 환자분이 약국에 방문을 하셨어요. 최근에 건강검진을 하셨는데 NT-proBNP가 높아졌다고, 그래서 제가 그 수치를 찾아보니 45세 이하는 116까지가 정상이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정상 수치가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수치를 살펴보면 54세까지의 여성은 169 이하, 64세 이하의 여성은 247까지 괜찮으시고 65세부터 74세까지는 450까지 괜찮다고 나와 있습니다. 급성 심부전 진단은 보통 300이 넘을 경우에 진단이 되고, 특히 75세 이상은 700이 넘어도 정상으로 보는 경우도 있으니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분의 경우에 혈압약을 약 6개월 동안 드셨다고 하는데요. 혈압약을 이렇게 드시다 보니 또 고지혈증도 생겨서 고지혈증 약도 최근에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혈압이 많이 높지도 않은데 혈압약을 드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최근 미국 고혈압협회에서는 70세 이상은 혈압이 160까지도 괜찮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이 적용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혈압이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혈압약을 드시게 되면 혈관이 확장이 되고 피의 양은 한정이 되어 있는데 혈관만 이렇게 확장을 시켜놓으면 이 사이에 흐르는 혈액이 더 천천히 흐르게 됩니다. 더 천천히 흐르다 보면 영양소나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고 혈관 벽에 오히려 찌꺼기들이 많이 붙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산소나 영양분 공급이 안 되면 우리 몸 곳곳이 손상되기 시작하면서 그걸 회복하고자 콜레스테롤을 더 많이 만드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약을 드시게 되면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고지혈증 약을 드시게 되면 당뇨까지 생기는 그런 결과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초 혈관에서의 순환도 있는데, 말초 혈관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피를 짜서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혈압약을 드시면 혈관이 항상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축과 이완이 잘 안 되면서 말초에서 순환이 안 되고, 그럼 심장의 펌프질에 의존해서 순환을 시켜야 합니다. 그럼 심장이 더 무리를 하게 되죠. 심장이 이렇게 무리를 하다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NT-proBNP 수치도 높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압이 150 정도라면 굳이 혈압약을 드시기보다는 몸속 산소 운반을 도와주는 천연철을 복용을 하시면 산소 운반이 충분히 되면 교감신경 항진이 없고 혈관 수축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혈압은 저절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자분들은 몇십 년 동안 생리를 하고 또 요새는 고기를 잘 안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생리가 끝났다 하더라도 고기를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꼭 철분제를 드셔서 몸속 산소 운반을 원활히 해줘야 교감신경이 항진되지 않고 혈압도 높아지지 않고 몸속 곳곳이 손상되는 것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